오, 베이지 시트, 파선 깔끔해. 아주 깔끔해. 이 정도는 돼야 살맛 나지. 와, 준씨가 이거 이쁘다.
예? <laughs> 차 이쁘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3.0 6기통 엔진을 가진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이 진짜 유니크해요. 좀 이 차종에서 찾아보기 힘든 베이지 시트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또 외장 컬러는 무슨 색상인지 아세요?
안 보여.
뭘 안 보여요, 봤으면서.
<laughs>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3.0 6기통 엔진을 가진 국놀이죠, 국놀. 화이트 바디를 가진 멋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 코너링도 너무 좋은데요? 함께 가시죠. 오, 좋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너무나도 유니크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요즘 가장 핫한 차량이 그랜저 IG 차량이거든요. 왜냐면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오늘 가격도 좋게 준비했지만 뭐니 뭐니 해도 우리 형님 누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너무나도 유니크한 조합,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안쪽으로는 브라운과 베이지 시트가 너무나도 이쁜 유니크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8년 1월에 등록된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지금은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요, 230만 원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그리고 around view, 거기에다가 전동 테일게이트 해가지고 230만 원의 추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와우, 깔끔합니다. 야, 크게 사용감 안 느껴지고 있고요. 미세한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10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 본닛 부분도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크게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큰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외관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오, 도장 상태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남아 있네요. 자, 휠 상태는요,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전차주님이 주차하실 때도 꼼꼼하게 세심하게 주차를 해주셨기 때문에 주차 흠집이 없는 거겠죠. 애지중지 타셨다라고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깔끔합니다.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미세한 문콕 하나 정도 보여지고 있네요. 모서리 쪽으로도 미세한 흠집이 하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쿼터까지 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외판 상태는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랜저 IG 3.0 6기통의 플래그십 세단이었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18년형 그랜저 IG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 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모습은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스마트 테일게이트 추가 옵션으로 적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또 한번 상태 볼게요. 스마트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가니쉬 부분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휀다 부분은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쪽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좋은 점이 뭐냐면 많이 티가 안 나. <laughs> 자, 그래서 좋은데요. 흠집은 조금 보여지고 있네요. 이 부분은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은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도 한번 볼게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까지 가봉. 와우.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쪽으로 약간의 주차흠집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나도 매력적인 화이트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흔하지 않은 그랜저 IG 3.0 차량이고요. 저희가 이쪽에서 항상 성능 기록부를 고지를 해드리는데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완전 무사고가 아닙니다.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어느 부위냐면 운전석 쪽 앞도어가 교환이 돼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이 부분이 꼭 교환됐다라는 걸 인지하시고 중고차는 구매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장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laughs> 올량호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저희가 가지고 와가지고, 야, 얘가 이제 고질병이 등속 조인트가 잘 나가요. 등속 조인트 교환해놨고요. 워터 펌프까지 교환해 놓은 경정비 완료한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는 아주 끝내주는 유니크한 매력적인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너무나도 매력적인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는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뭐 공간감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것 같아요. 너무나도 좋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위쪽으로는 광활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열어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개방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이게 인테리어적으로도 익스테리어적으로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야지 좀 멋지거든요. 흰색 바디는 파노라마 없으면은 또 우리 형님들 중에 민대가리 같다고 놀리시는 분도 있으시거든요. 자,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도 너무나도 이쁩니다. 브라운과 우드와 아이보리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모습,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armrest 공간도 한번 볼까요? armrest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 보시게 되면은 USB 충전 단자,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등도 LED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해놓으셨네요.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볼까요? 도어 트림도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고급스러워요. 자, 이렇게 브라운과 우드 그리고 아이보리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랜저라는 각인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윈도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허벅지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는 모습 이음 없이 잘 동작됩니다. 자, 이제 실내 탑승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 해지거나 찢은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매너남 형들이 walk-in device 들어가는 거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제 옆좌석에서 이제 뭐 자녀분이 될 수도 있고 애인분이 될 수도 있고 우리 누님이 사모님이 되실 수도 있잖아요. 꼭 운전할 때마다 줘라. 그러면은 또 우리 형님의 매너남이잖아요. 이렇게 쫙 살포시 젖혀주는 거죠. 근데 그날 밤에 싸웠다. 이렇게 안 젖혀주죠. 안 일어나! 이러죠. <laughs> 그렇죠. 그럴 때가 있습니다. 자, 빨리 실내로 탑승하시죠. 쌉소리였습니다. <laughs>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우, 역시나 너무나도 고급스럽습니다. 뭐랄까, 브라운 시트와 또 아이보리 시트가 적용이 돼 있어서요, 뭔가 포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6기통 세단을 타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정숙해요. 너무나도 조용한, 거의 진짜 엔진 소음이 안 들릴 정도로 시동이 켜졌나 꺼졌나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조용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0만 9,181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해요. 제가 볼 땐 전차주님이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 봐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눈밀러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탑승 전에 이제 시동 걸어 놓고, 그리고 여름철에 시원하게 겨울철은 따뜻하게 할 수 있어 가지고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많이 선호하시고요. 위치도 다 파악이 가능합니다. 블루링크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고요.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돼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서 이용하시면은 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데 혜택이 있습니다. 티맵 이용하셔가지고 안전운행하시면 점수가 쌓이거든요. 70점 이상이면 보험 가입하실 때 7%에서 8% 정도 감면 받고요. 100점 나오면 한 15%까지 감면이 된대요. 그러면 보험료에서도 또 세이브를 시킬 수가 있잖아요. 옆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어 벤트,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이보리 가죽이 와우, 너무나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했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통풍 열선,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딱 보시면은 전차주님이 차를 어떻게 관리했는지 좀 느껴지는 게 있어요. 이 센터 fascia 부분이 되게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깔끔한 차들은요, 전차주님이 그만큼 깔끔하게 잘 타신 거예요. 저희가 갖고 와가지고 뭐 실내 클리닝하고 청소해요. 하지만 밑바탕이 더러우면요, 이렇게 안 나와요. 이제 상품차다 보니까 워낙에 이제 세차장이랑 클리닝장이 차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렇게 꼼꼼하게는 또 클리닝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 티가 나거든요. 이 차량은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추가 옵션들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around view도 각도 조절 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볼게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차가 크다 보면은 around view 옵션 꼭 들어가신 거 찾으시더라고요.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누님들이 많이 선호하세요. 왜냐면 주차하실 때 조금 이제 화면으로 보고 하면 좀 편리하게 할 수 있잖아요. 조금 애매한 공간 딱 보고도 지나갈 수 있어서 around view 많이 선호하는 옵션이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키도 와우, 자, 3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카드키 포함해서 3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키 1개짜리 많이 있거든요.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또 이 차의 하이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는 거 동작 상태 한번 볼게요. 동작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고 비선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다 <laughs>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흰색 바디에는 또 섭섭하거든요. 나가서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나도 오래 기다리셨죠? 빠르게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상적인 조합의 그랜저 IG 차량이었고요.
화이트 바디와 파노라마 썬루프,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돼 있는 너무나도 유니크한 차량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8년 1월에 등록된 현대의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으로 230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에 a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화이트 바디의 그랜저 IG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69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요. 제가 봤을 때는 유일한 한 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나도 환상적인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었고요. 옆에 보이는 그랜저 IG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경정비도 다 받았어요, 형님들. 꼭 이 차 사세요.